갑자기 확 바람이 많이 불 때가 있고 그렇더라, 그지? 난이도 놀래서 어어어 이러고. 무슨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냐?
그러게. 오후 세 시쯤에 훨씬 더 강한데.
음.
괜찮을까?
텐트 스트링 좀 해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.
응. 응.
텐트를 누가 툭툭툭 치는 것 같지 않더라 어제, 그지?
응.
잠을 깊이 못 잤어?
나도, 아, 잠이지 마야지.
어, 자는 둥 마는 둥. 어, 진짜. 난이는 잘 자긴 하더라. 바람이 너무 순간적으로 확 불고 이러니까 소리도 엄청 크고, 어, 많이 깼어.
좀, 스트링 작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, 오빠?
어, 스트링 작업 해줘야 될 것 같아.
오후에는 장난 아니던데.
어. 저기 플라이가 제대로 안 꽂힌 거 아닌가? 어, 어. 와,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. 거의 뭐 편안하게 텐트 안에 있기가 좀 힘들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예, 좀, 좀 불안해가지고 스트링 작업도 좀 하고 팩도 어제, 어제 몇 개 안 박았는데. 뭐야 이거.
아침에 순간적으로 한 번씩 훅 이제 강풍이 몰아치는데 텐트가 이렇게 찌그러질 정도니까요. 꽤 강풍입니다. 그런데 오후에 더 큰 강풍이 몰아닥칠 그런 예정이라고 하는데 미리 오전에 좀 스트링 작업을 해둬야 조금 든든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좀 해둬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땅이 물네. 밤새 비가 와가지고 땅이 좀 묽어요. 그래서 좀 긴 팩을 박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팩이 너무 길거나 혹은 너무 짧거나 너무 극단적인 거야. 긴 건데 사십 센티미터야.
여기다가 쳐버리면 지나갈 때 줄에 걸릴 수 있으니까 여기 계단으로 먼저 올라가서 가야 될 것 같아. 스트링이 좀 모질란다? 자, 텐트를 삥 둘러가지고 스트링 작업 완료했고요. 자, 어떤 식으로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이제 허리 쪽이죠. 텐트의 허리 쪽에 지금 이렇게 딱 텐션 탱탱하게 해가지고 어, 쳤고요. 네, 이너 쪽에도 이렇게 쳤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삥 둘러가지고 스트링 작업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좀 비가 와가지고, 어제 비가 와가지고 땅이 질퍽 해가지고요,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팩으로 지금 마감을 했습니다. pack down을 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삥 둘러가지고, 그죠? 총 일곱 군데 했어요. 일곱 군데. 자, 원래 여덟 군데 해야 되는데 한 일곱 군데만 한 이유는 이제 출입구 쪽에 있으면 좀 불편할 것 가지고 같아가지고 이쪽은 한 군데 이제 뺐고요. 자, 지금 이제 다 치놓고 보니까 여기 앞쪽에 있는 것들을 각도를 조금 더 이쪽 사십오 도 방향으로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바로 옆쪽으로 빠졌네요. 저쪽도, 저쪽도 마찬가지고요. 뭐 그래도 뭐 안 한 것보다 낫겠죠 뭐.
어, 누룽지네요, 오늘 아침은.
네. 앞전에 강천 포도 펜션 오토 캠핑장에서 받은 서비스.
아, 그러게요.
네. 요거
이 앞전에 우리가 캠핑 갔다 온 저기 강천 포도 펜션 오토 캠핑장에서 받은 어, 서비스를 지금 여기 러브팜에서 <laughs> 해먹네요. <laughs> 조금 강천 포도 펜션 오토 캠핑장 캠장님한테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또 우리 이렇게 캠핑에서 어쨌든 이렇게 해먹으면 또 캠장님 좋아하시겠죠?
이거 다 하면 많을려나?
많지? 많지 않으려나? 괜찮으려나? 자, 원래 저희들 아침에 이 누룽지 많이 해먹거든요. 근데 오랜만에 해먹는 겁니다. 이 아침에 이 누룽지 괜찮아요. 잘 넘어가고요.
일단 요만큼만 해볼까? 배고픈데.
배가 좀 고파, 그지?
음. 일단
처음에는, 처음에는 대충 쳐야지 하고 나갔는데, 사람이 또 치다 보면 또 집요하게 또 꼼꼼하게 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발동 걸리다 보니까 좀 치는데 좀 걸렸네.
어. 음. 어제 밤에 불안해서 잠이 안 오더라.
잠이 안 오더라, 진짜.
어. 막
아,
어, 어, 어제 밤에도 그랬어요?
컬럭컬럭. 어제 밤부,
밤에 엄청 났었어.
아침에 그런 게 아니라?
어, 어, 엄청 났었어.
밤부터 장난 아니었어.
엄청.
우리 똥강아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주무시더구만.
예전에 내가 동강 전망 자연휴양림에 갔을 때 어제 그 정도보다 더 심했어.
응. 근데 왜 안 찍었어?
그러니까 그때 안 찍었어, 그때.
<laughs> 얘도 깨끗하게 좀 해주는데.
그리고 개수대가 여기는 저기 이제 단독으로 쓰는 건 좋긴 한데, 어제 보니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만한 곳이 안 보이, 안 보이는 거야.
응. 곳이 없었어? 응.
그렇다고 그 씻는 개수대에다가 부어버리기도 그렇고, 그래서 두리번거리다가 적당한 그릇 없나 이런 데서 그릇은 많아. 근데 쓰는 그릇 같은 거야. 거기다가 부어놓으면 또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쭉 보다 보니까 일회용 이제 그릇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.
응. 응, 응.
그 그래서 그거 떼가지고 쓰레기통 옆에다 두고 거기다 부어놨어.
응, 잘했어.
어제 또 음식물 쓰레기도 그냥 요만큼이니까.
그치, 우리 음식 쓰레기 많이 안 나잖아.
몇 시, 몇 시야?
아홉 시 반?
음. 우리가 그래도, 그래도 조금 일찍 일어난 편이야.
열 시네. 일찍 일어났는데도 열 시야.
어, 어. 점심은 챙겨버려. 아침 겸 점심 먹고, 나중에 뭐 참으로 뭐 간단하게 뭐 먹어도 되고, 그치?
자, 여러분들 저기 가스통 같은 경우에 유효기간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붙이면 안 된대요. 예, 원래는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우리가 충전할 때 떼고 또 붙이고 충전할 때 떼고 이렇게 해도 사실 될 것 같긴 하거든. 충전소에서 이제 거부를 한대. 이게 이 가스통에 대한 유효기간이 없다 보면.
응, 응, 응.
그래서 뗐다 붙여도 해도 될 것 같은데 또 우리는 또 모범을 보여야지. <laughs> 그지? 자, 우리 떼겠습니다. 이쪽 맞지?
이거 두 개야, 오빠.
어?
두 개야, 두 개.
어, 아, 이 콜맥 이쁜데 스티커 살리지.
있어 봐봐. 이쁘, 이쁘게 떼가지고 다른 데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러니까
응.
이래 될까? 붙일까?
응? 가스통 요 밑에다가 붙여도 되지.
아니면 이, 이, 기름통. 기름통이 별론가?
여기.
어.
여기 붙이면 되지. 이쁘게 떼졌어, 나는. 나 봐봐.
어. 될까?
이 의외로 이쁘게 잘 떼지네.
음. 야, 근데 확실히 뽀대가 안 난다.
야. <laughs> 떼니까 그지?
아니면 엘피지는 놔두고, 아니, 아니, 엘피지도 있어야 되는 건가?
응.
아이, 이것이 붙었을 때 붙어서 열고 닫고 이게 안 되나?
<laughs>
떼기 이렇게 쉬운데 붙여놔도 안 되나?
이렇게
음.
여기다 붙이자.
음. 에이, 그지?
응.
좀, 뭐가. 이 사람들도 좀 엘피지 충전기관 이런 거 좀 이쁘게 붙이든가, 아니면 저기 반대편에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입체감 있게 탁 이렇게 알루미늄 탁 찍어서 눌리든가. 이제 빨간색으로 이게 뭐야, 그지?
<laughs> 이 까만 빨간색 무늬랑 같이 무늬인 줄 알겠지 뭐. 괜찮아.
음, 됐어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자, 이거 무늬입니다. 무늬. 스티커하고 같이 어울리는 무늬입니다. 저 김이 좀 모락모락 나네.
응. 아이고.
어이구.
김치.
어허, 까만 비리봉다리. 자, 까만 봉지에서 나온 게 과연 뭘까요? 반찬들이 나옵니다.
세 개만 갖고 왔어.
세 개만.
응.
음, 요거는 이제 마늘종.
남은
요런 게 이제 누룽지하고 먹기 좋아요. 마늘종. 그 다음에 김치. 뭐, 나은이를 위해서 요거, 요런 것도 하나.
메추리알.
음.
이제 먹을까?
음. 먹을까? 다 됐어? 음. 이거를 난로를 내려버려야지 좀 먹기 편하지 않을까? 반찬 가운데 두고. 어. 일단 그거 내려보세요. 자, 우리 나은이 이제 밥 먹을 준비합시다.
여기 반찬집 뚜껑도 좋네. 딱 이중으로 딱 돼가지고. 일단 메추리, 알, 마늘종. 새로 생긴 반찬집에서 사왔는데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. 음. 자, 오늘 아침 누룽지, 누룽지 김이 모락모락. 강촌 펜션 오토 캠핑장 캠장님 잘 먹을게요.
더 많이 끓일 걸 그랬네.
괜찮아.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있는 것도 괜찮아. 먹자.
먹읍시다. 뭘 줘?
음,
좋아.
좋아 좋아.
응.
여기 그래도 <clears throat> 전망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면서 먹으니까 괜찮네.
응. 응.
아침에 이렇게 먹는 게 좋아. 너무 과하게 먹는, 부대끼게 먹는 것보다.
응. 배고파서 나는.
옛날에 어릴 때는 마늘종 이런 것도 안 먹었어.
나도 안 먹었어.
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맛있더라고.
응.
이게 어른이 되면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, 그치?
좀 많아. 응. 예전에는 안 먹었던 거 내가 이런 거 먹고 살 줄은 몰랐던 것도 되게 많아.
음. 우리 옛날에 캠핑 때 그런 얘기도 한 적 있어. 인류에 대한 얘기, 맞지? <laughs> 진화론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그런 적도 있었어. 그때 나은이도 엄청 재밌어 하면서 같이 끼고, 그치?
그랬었나?
음. 여기는 꺽지 같은 건 없고, 메기가 있다, 메기가.
응, 응.
그치? <clears throat> 대부분 훑어보면 거의 버들치일 거야, 아마 버들치.
응. 그것도.
음.
응.
우리 어제도, 어제 커피 안 먹었어?
응, 우리 커피 안 마셨어, 어제.
오늘 첫 커피네.
어제 뭐, 뭐, 이번 캠핑에서 어제 오자마자 저기서 그거 얻어 마셨잖아.
이번 캠핑에서. 아, 맞아. 고급 커피를 먹었네.
응.